안녕하세요 여러분, 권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십구 일 업데이트 예정인 패치노트 정리 영상입니다. 타임스탬프로 구간을 나눴으니 보실 부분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컬렉션 이벤트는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도전 과제로 하루에 최대 천육백 점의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고 매일 새로 고침이 됩니다. 특정 미션을 통해 네 개의 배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컬렉션 이벤트는 스물네 개의 한정 판매 스킨을 판매합니다. 에이펙스 코인과 금속 재료로 구매할 수 있으며 스물네 개를 모두 수집하면 레버넌트 근접 무기가 해금됩니다. 제네시스 컬렉션 이벤트 팩은 이벤트 아이템 한 개와 비이벤트 아이템 두 개가 나오며 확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한정 번들도 참고해주세요. 영 시즌 킹스 캐년과 삼 시즌 세상의 끝이 돌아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로테이션이 진행되며 한 시간 동안 교체됩니다. 스컬타운은 아레나 맵으로 나올 예정이며 한 시간 단위로 로테이션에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 또한 이벤트 기간 동안 진행됩니다. 다음은 레전드 밸런스 업데이트입니다. 레버넌트가 다음 패치의 최고 수혜자가 되었습니다. 복부, 팔, 윗다리의 hitbox가 얇아지고 패시브의 상승 높이가 크게 증가합니다. 침묵의 지속시간은 이십 초에서 십오 초로 감소하고 살인귀의 보호 지속시간이 오 초 감소합니다. 다음은 너프 사항입니다. 옥테인의 점프 패드 재사용 대기시간이 육십 초에서 구십 초로 증가하고 라이프라인의 다리와 허리의 hitbox 크기가 증가합니다. 블러드하운드의 스킨 지속시간이 사 초에서 삼 초로 감소하고 궁 지속시간은 삼십오 초에서 삼십 초로 감소했지만 적을 쓰러뜨리면 시간이 추가됩니다. 레전드 버프 중 가장 중요한 버프 사항입니다. 왓슨의 에픽 감정 표현으로 이제 최대 이십 개의 내시를 둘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무기 밸런스 업데이트입니다. 피 이공이공의 연사력이 육 점 이오에서 칠 점 영으로 증가합니다. 기본 탄약은 열두 발에서 열네 발, 일 레벨 탄창은 열네 발에서 열여섯 발, 이 레벨 탄창은 열여섯 발에서 열여덟 발, 삼, 사 레벨 탄창은 열여덟 발에서 스물한 발로 증가합니다. 스핏파이어는 hipfire 시 탄이 더 확산됩니다. 리피터는 탄속이 약간 증가하고 차징 시간이 영 점 오 초에서 영 점 삼오 초로 감소합니다. 롱보우는 공격력이 오십오에서 육십으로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편의성 개선입니다. 발키리의 연료 게이지 유아이를 수정함으로 연료를 사용 중이거나 연료가 바닥날 때를 더욱 잘 알려주도록 바뀌었습니다. 이제 램파트가 엘엠지를 재장전할 시 장전 애니메이션을 사용합니다. 실제 재장전 시간이 더 줄거나 늘진 않았습니다. 그 외에 궁극기가 준비되어 있는지에 대한 음성이 추가되었습니다. 궁극기가 백 퍼센트가 되면 팀에게 궁극기가 준비되었다고 알릴 것이고, 궁극기가 준비되지 않았을 경우 인벤토리에 있는 궁극기 핑으로 준비되지 않았고 몇 퍼센트인지를 알릴 수 있습니다. 제작기를 사용할 때 대사를 추가해 팀원들이 버리고 가지 않게끔 할 수 있게 됩니다. 아군이 탄 트라이던트에 핑을 할 수 있게 하는 대사를 추가합니다.
몇몇 스킬이 사용됐을 때 변하는 포브 크기를 옵션에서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맵 경계를 벗어나 근처 지역에 링이 마무리되는 빈도를 줄였습니다. 체력 아이템이 회복 시작 시와 끝날 때만 소리가 크게 나지 않고 이제 전체적인 소리가 적들에게 들리도록 변경되었습니다. 플레이어를 차단하면 텍스트 대화도 차단됩니다. 다음 영상은 아레나의 변동사항에 대해 올릴 예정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Love you!